저장하라는데요? 뭐야, 지금 몸 버튼 눌러도 안 먹는데? 어, 뭐야?
大丈夫？
うん。不思議とね。
안 죽었는데?
うちはちょっとピンチじゃ。誰か手を貸してくれんか。
안 죽었어.
夢野さん、しっかり。
うわあ、助かったぞ。
助かった。ねえ、どうして助かったの？
그러게?
どうして私たちは生きてるの？
どうしてだろうね。うん。どうしてなのかな。
살인게임이 끝났다. 학급 재판이 끝났다. 픽션의 세계가 끝났다. 그렇다면 이곳은 대체 어디일까? 픽션이 끝난 다음에 픽션 세계. 그곳엔 무엇이 남아있을까? 모두의 살인게임 수료식? 안 끝났니? 우리는 입을 다문 채 건너편을 지그시 보고 있었다. 우리가 계속 바라왔고 우리를 괴롭게 한 바깥 세계를. 53번 모두가 계속 바라왔고 53번 모두를 괴롭게 한 픽션 너머의 현실 세계를.
で、これからどうするんじゃ？
何も考えてなかったよ。私はもうあれで終わりだと思ってたから。
でも、僕たちはまだ生きている。これは嘘じゃなくて、真実みたいだね。うん。
ねえ、
그러게 어떻게 살았니?
そうじゃな。うむ。
どうして。
픽션의 존재에 불과한 우리가 바깥 세계에 나가도 의미 같은 건 없는데 게다가 그 녀석 바깥 세계 의사에 따라 행동하고 있었을 텐데.
いや。
あ？
죽지 않길 바랬구만.
うん。
바깥 세계는 이 거짓말이 진실이 되길 되는 걸 바란 거야.
<laughs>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까지의 우리로서 당당하게 밖으로 나가도 되지 않을까?
ほら。
저 너머에 있는 바깥 세계로.
うーむ。
はあ。
そうだね。
あ？
だってさ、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와서 계획이 실패하는 결말까지 확실하게 모방할 수 있었으니까 모방범으로서는 가슴을 펴도 되겠지?
確か。
모방이라고 말했어. 그치. 누군가 흉내냈다는 거잖아.
なんじゃ。なん
<laughs>
じゃと。
이거 뭔 소리 하는 거니?
でも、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어. 예를 들자면 사실 키보가미 낙원과 절망의 잔당도 실제로는 전부 존재한 것이고 시로가네 씨는 그 안에서 에노시마 준코의 살인게임 모방한 것이고, 아, 아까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대로 그러면 그 뭐 픽션이니 뭐니 바깥세계니 뭐니 그것 다 우리를 절망에 빠뜨리려고 거짓말한 걸 수도 있다.
ちょっと。
なんじゃと。
いや。
정말 어떤지는 몰라. 그녀의 모방이란 말 쪽이 거짓말일 수도 있으니까.
うーん。
만약 그녀의 말이 사실이었다면 그것도 그녀의 거짓말이라고 납득할 수 있어.
なんじゃ。
それは。
시로가네 씨가 가르쳐준 우리가 이 학원에 온 직후의 모습이야.
え？素敵だわ。
え？
さて、覚悟はいいか。
もしかして。
おうし。
でも、
우리가 스스로 살인게임에 참가했다니.
確か。
시로가네 씨는 그렇게 말했지만 역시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아무리 살인게임에 열광하는 세계라고 해도 스스로 바라서 이런 것에 참가한다고는 생각이 안 들어. 그리고 심지어 우리는 얘네 처음 모습 봤는데 저런 장면 없었죠? 그럼 저건 시로가네가 거짓말했다는 거네.
<laughs>
아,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네.
なんじゃ。
どうせ。
처음 사이슈 학원에 온 일은 이제 와서 확인한 방법이 없잖아? 게임 처음부터 다시 하면 알 수 있지.
うん。
やれや れ。
그때 처음 온 게 맞으니까. 근데 저런 장면 없었어. 뽑혔다는 둥 막 그런 얘기는 없었어.
ふん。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거짓말이었는지 마지막까지 알 수 없구나.
はあ。
픽션은 이곳에서 끝나고 저 너머에 있는 현실. 그럼 거기 있는 것이 진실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まさか。うん。
でも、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말인지 큰 의미는 없다는 느낌이 들어.
あ？
うーん。
설령 거짓말이라고 해도 설령 픽션이라고 해도 세계를 바꾸는 힘이 있다면 그게 진실과 같은 게 아닐까 생각해.
ほら。
だってまさに僕らがそうだよね。僕らはこのフィクションの世界でたくさんのフィクションの出来事を乗り越えてきた。その全ての出来事が僕らを変え、そして最後には世界を変えることができた。だったら何が真実で何が嘘かなんて関係ない。何がフィクションで何が現実かなんて関係ない。真実で世界が変わるように嘘で世界を変えられるなら、嘘って形を変えた真実でしかないんじゃないかな。それに世界を希望へと導く嘘もあれば、絶望へと導く真実もある。真実と嘘のどちらが正しいのかなんて誰にも決めつけられないはずだよ。
うーむ。
うん。現実とフィクションの狭間に立っている今だからこそ、なおさらそう思うのかもしれないけどさ。
だったら確かめに行かないとね。この世界のフィクションで外の世界がどう変わったのか、そしてそれを乗り越えた私たちに何ができるのか。
そうじゃな。いつまでも終わったフィクションの世界にはいられんからの。うちらもこの世界での思い出を糧に、そろそろ次の世界へと進まんとな。
そうだね。一緒に行こう。この世界で得たものと失ったもの、その全てと一緒に確かめに行こう。
열린 결말이네 그러면. 아직 이야기는 계속될 거야. 분명 저 너머에서도, 픽션 너머에서도 계속될 거야. 그렇게 이야기는 계속될 거야. 이 거짓말로 무엇을 바꿔냈을까? 이 거짓말로 누구를 바꿔냈을까? 근데 저 팀 단간론파 있는 건 거짓말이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진짜 픽션이었나봐. 약간 열린 결말 같기도 하고. 이야기는 끝난 게 아니야.